자, 지금 여기까지. 와!
아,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요, 이거!
와, 시작됐습니다.
큰일이에요!
2세트 대결입니다. 오디세이 더블이고요. 더블이면 상금 20만 원, 세트에 20만 원.
네.
국자님 잘 오셨습니다.
오, 오랜만입니다, 국자님.
네, 잘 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제 팬가입해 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1세트 진짜 대단했었어요.
아, 굉장히 멋졌어요.
결국은 김성대가 승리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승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도재욱의 버티는 힘도 진짜 대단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1세트를 아쉽게 내주고 난 이후에 이제 두 번째 세트 더블까지 걸고 지금은 오디세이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반드시 따야 됩니다, 도재욱은.
네. 네. 그래서 도재욱 선수가 바로 받아치기 위해서 흐름을 끊어내기 위해 더블 찬스까지 썼는데 김성대 선수에게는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이 경기 승리 따내고 난 이후에.
그렇죠. 예, 분위기 자체는 뭐 김성대 선수가 더 앞설 수밖에 없는 거고, 자주 선보이지 않았었던 그 6회처리 이후에 8회처리, 히드라 중심의 그런 운영 자체를 아주 좀 멋지게 좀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덕분에 저기 잘 먹고 그리고 이렇게 꾸준히 끝장전 중계하고 있습니다.
네. 잊지 않고 찾아와 주시는 이런 팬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잘 먹고, 예, 중계도 잘 하고 있고요.
네.
물량의 도재욱을 물량으로 때려잡겠다라는 생각을 버미어에서부터 하고 결국 그 생각을 관철시켰고요.
와. 네.
진짜 뚝심 있게 이제 기회를 주지 않고 상대방의 주요 자원줄, 어쨌든 힘이 세더라도 먹어야 힘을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약점을 잘 공략한 김성대의 플레이가 확실히 오늘은 좀 뭔가 마음가짐이 다르다라는 것이 느껴지게끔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자원 출구 활성화를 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제 병력 다수 뽑아가지고 소모전을 계속했습니다. 아, 쌍커플링 감사드려요.
어이구, 성쌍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 보니까 재밌다고 늘 좋은 방송 부탁드려요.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많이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힘 닿는 데까지, 끝장날 때까지 끝장전, 이 다양한 종류의 끝장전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좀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3년 그리고 4년째가 좀 됐어요. 시간 정말 빨리 가더라고요.
내년 상반기면 4년이 되죠, 이제.
네, 맞습니다.
네. 벌써 이제 12월이 됐지 않습니까?
12월이에요.
12월이 됐고 뭔가 이제 올해도 거의 저물어 가고 있어요.
오, 네.
오,
와. 따라 붙으면서 하나씩.
네.
아, 죽겠는데요?
야, 와, 이거?
야, 이게 김성대가 진짜 오늘은 뭔가, 예, 확실하게 좀 이 기합이 들어갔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와, 의지가 대단합니다. 네.
어이구, 히토류님 감사합니다.
히토류님 오늘 또 찾아주셨어요. 항상 저희에게 든든한 히토류 금속님 감사드려요.
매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넥서스 지금 올라간 상황에서 여기서 드론 하나가 일꾼을 끊었습니다. 침을 기가 막히게 뱉었어요. 와.
확실히 어제와 달라요, 김성대 선수가.
네. 네.
예, probe를 잡는 모습만 보더라도 말이죠.
와, 완전 다릅니다.
예, 승자인 그 probe를 한 기 잡았던 드론이 hatchery로 변합니다.
네.
네. 야, 진짜 오늘 이 김성대가 이 정도 컨디션이라면은 도재욱도 승리의 기운을 좀 이어가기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빠르게 따라잡으면서 더블 찬스에서 좀 기분 전환을 좀 할 수 있을까 개인적으로도 궁금합니다.
네. 지금 여기서 넥서스가 이제 잠시만 좀 완성이 되고, 자, 입구 쪽에도 이 probe가 좀 들어가서 안쪽 상황들을 보고 있어요. 들어가서 지금 확인. 여기서 계속 돌리면서 한 번씩 잡았던 좋은 경험이 있는데 빠져나가 버립니다.
네. 유닛이 쫓아오는 거는 그냥 이렇게 일꾼이 아니면은 저 뒤쪽으로 또 돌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는 이제 대피하다가 시간 되면은 또 가서 체크하고 체크하고 이런 식의 어떤 플레이가 가능하죠.
네. 네. 그 물량의 그 최적화, 그 힘으로 상대를 찍어 누르는 걸 좋아하는 도재욱 선수고, 오늘 1차전 1세트 경기에서 명승부 끝에 도재욱 선수 무너졌어요. 자, 그 분위기 흐름을 타고 있는 김성대 선수고.
예, 그래서 이 시작 그 빌드, 예, 그 좀 불리했던 그 빌드를 꺼내든 김성대 선수가 이 드론을 많이 뽑아주고 저글링을 조금만 뽑아주면서 이 그 드론 플레이 자체를 좀 살렸던 것처럼 도재욱 선수도 좀 시작 자체가 좋아야 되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12넥 이후에 좀 one pylon 상태에서 그런 이 corsair를 지금은 또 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테크도 빠르면서 자원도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Stargate가 올라가고 있고 여기는 추가 hatchery가 펼쳐졌습니다. 9시. 여기 지금 보내면서 와, 이거 무서워요.
네, 드론이 쫓아와서 아주
좀 붙어서 뱉는 거 보세요.
아, 이거 또 죽어요 이러다.
예.
와, 와.
어제 못 뱉었었던 침을 다 모아가지고 뱉는 듯 합니다.
네. 그렇죠. 모아서 오늘 좀 강하게 정말 세게 뱉네요. 여기도 드론 생산.
예. 이건 잘못 건든 거죠. 예, 탈출로를 나가게 되면 저글링들이 반겨주는 그 상황에서 굳이 일꾼 간의 그런 싸움 자체가 있을 필요는 없었다고 봐요.
네. 지금 더블 찬스고 20만 원 상금 이번 세트에 걸렸어요. 저글링 생산. 히드라 테크도 완성됐고 히드라 나오기 시작해요. 오늘 김성대 선수의 움직임이 1세트 경기에서 매우 좋았습니다.
약간 좀 변칙적이죠?
아둔.
보통의 저그와는 패턴 자체가 좀 다릅니다.
네.
히드라가 너무 일찍 등장해서 너무 일찍 공격적인 위치에 지금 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말이죠.
히드라가 그렇죠. 네. 국자님의 구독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예, 이거 병력 위주의 그런 캐논 위주의 플레이가 또 아니기 때문에 좀 뭔가 좀 불안불안한데요.
네.
네, 지금 빠르게 가고 있어요.
예, 뭔가 이제 상대가 욕심부린 상황에서 corsair로 보면서 맞춰가야겠다 생각하는 시점에 진짜 일찍 나오는 거거든요.
네. 김성대 선수에게 타이밍 공격.
네.
자, 추가 캐논이 지금 조금 있으면 완성되는데 그 전에 우선은 지금 여기서 히드라 나오는 거 맞아요.
예. 다 숨겼어요.
예.
네.
예, 히드라를 봐도 공격적으로 쓴다라는 거 보통 예상 못 하거든요.
예.
네.
zealot 하나는 9시 쪽으로 돌렸습니다. 이제 늘려요, 늘려요, 늘려요.
예, 이제 눈치챘죠.
네.
앞 건물 내주고 그 다음에 캐논 완성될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오. 네. 여기서 probe까지 지금 동원해서 아, 들어갔어요.
네.
자, 변수는 probe인데 캐논이 너무 일찍 파괴되면
네. 자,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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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오! 야! 하나. 자, probe까지.
야, 하나 가까스로 지켰습니다.
네, 들어가서 여기서 오, 지금 찍어 잡아줘요.
예.
지금 거의 기적이었어요.
네.
와, 이게 보험 하나를 들어놓고 나갔기 때문에 그나마도 지금 이런 식으로 버틴 거지, 뒤쪽 캐논까지 깨졌으면은 추가 히드라에 그냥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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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야. 와. 네, 여기 좀 zealot 하나가 좀 또 들어가고, 오, 하나.
네. 자, 인구수가 일단은 막혔고 뒤 캐논 완성될 게 분명하기 때문에 더 zealot 하나 들어가는 시점에서 더 욕심 더 깊숙하게 들어가는 욕심은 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김성대 선수의 날카로운 타이밍. 자, 밀고 들어가면서 입구 쪽은 박살내고 있는데요.
오, 질럿 안 죽었어요.
네. 자, 여기 전면에 있는 건물 하나씩 파괴하고 있고 지금 여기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커세어인데 바로 히드라가 왔습니다. 하나하나 지금 거리 계산하면서 이제 건물 때려 부수는 상황.
뭐 프로토스로서도 일도 못했고 캐논도 좀 많이 짓긴 했습니다만 저그로서는 제살 깎아놔 버리면서, 그러니까 그 원래 지금 5 hatchery가 이미 좀 지어지고 있거나 완성됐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다 포기하고 왔던 그 러시기 때문에 저그로서도 지금은 손실이 있는 러시입니다.
네. 네. 지금 여기서 좀 두드리면서 건물 깨는 선택을 좀 하고 있는데요.
네. 커세어가 또 계속 날아다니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가 드론을 찍는지 병력을 올려보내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그 위기 상황에서 커세어가 해준 역할이 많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우. 네. 입구에 있는 건물들은 전부 다 철거. 자, 여기서 지금 다시 지었고 게이트 지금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templar tech까지 올리고 있어요. 빙끈님 잘 오셨습니다. 중계진님들 하잉하잉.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드려요. 자, 이제 꾸준히 이렇게 개인 방송 좀 하고 있습니다. 상금 더블 찬스 도재욱. 상대는 김성대인데 오늘 반박자 빠르게 히드라 그리고 저건 러쉬 통해서 입구 쪽에 있는 건물은 철거를 했고요.
예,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연달아 지금은 좀 신기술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김성대 선수가.
네. 점점 이 팬가입 하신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스타도 못하는데 중계진님들 보러 왔다고. 네, 오셔서 지금 보면서 배우시면 되죠. 그냥 보면 됩니다.
자, 이제 추가적으로 지금은 또 기습적으로 원래는 주변부에 병력 배치해 놓으면서 hatchery 짓고, 예, 부족했었던 드론 찍고 이러는 것을 떠나서 추가적으로 멀티 하나를 더 했습니다.
네.
계속 이제 긴장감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가운데 프로토스도 생산 인프라라든가 테크를 지금은 올리는 시점이라서 얌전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얌전하게 달래놓고 지금은 추가적으로 자신은 멀티를 언덕 쪽에다가 좀 빠르게 했어요.
네. 입구 쪽으로 병력 배치해놓고 저기서 추가로 올라온 히드라.
예, 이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의 운영은. 예, 지금 당장에 lurker 조금만 뽑아놓고 드론, 지금 10시 방향에 드론 가득 채워놓는 그 상황이라면 또 당분간 프로토스가 함부로 못 나오거든요.
네. 네. 자, 병력.
예, 큰 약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김성대 선수는.
네. 지금 위에 지금 10시 쪽까지 추가 확장 가져가면서요.
네.
초반에 그 압박을 이용해서 확장까지 늘리고 있어요.
되게 위기감을 고조시켜 놓고 프로토스가 거기에 이제 자원을 쓰게끔 만든 이후에 잠잠해진 틈을 틈타서 잃었었던 hatchery들, 자신이 초반에 확보하지 못했었던 hatchery 그리고 추가 멀티 동시다발적으로 지금은 또 성공시키고 있죠.
네.
히드라 다수. 여기 드론 대기 중.
네.
와, 벌써 6회처리에 7회처리까지.
와. 와, 김성대.
예, 이미 시작 자체가 3회처리 레어 히드라였던 거 치고는 발전 속도가 무지막지하고요.
네. 오늘 경기 좀 기가 막히게 해서 왔는데요.
네.
김성대.
전략과 운영이 어느 정도 이제 모두 다 잘 맞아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식의 어떤 이후에 이제 부족했었던 부분을 메우는 게 속전속결로 잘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도재욱은 일단 본인이 견제할 수 있는 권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 빼앗긴 상황이라 최대한 빠르게 한방 병력을 조합을 해서 바깥쪽으로 지금은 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최선이다 생각하고 다른 거 다 지금은 차치하고라도 생산 인프라와 병력 조합의 자원을 많이 썼습니다.
네. 네. 병력 갖추고 좀 내려와서 여기서 재정비 중이고 여기는 templar 지금 mana 채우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templar, 눈에 보이는 templar는 5개가량. lurker 하나까지 와서 이렇게 안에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간을 뭐 제대로 봤는데요.
<laughs> 야, 예, 나 lurker 있다라는 거.
나 lurker다.
Lurker 있다.
인사하고 눈인사하고 갔어요.
네, lurker 있다라는 걸 인식시켜주면은 그 얘기는 뭐냐?
네.
로보틱스를 무조건 가져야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 보고 나서 살짝 여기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고 지금 빠진 게 좀 lurker고.
예. 네. 물론 로보틱스는 미리 지어놓고 있었던 상황이긴 하지만 그걸 더 확실하게 lurker를 보여줌으로써 인식시켰습니다.
네. 추가 히드라 생산 계속 이어주고 있고 입구 쪽에다가도 lurker 배치를 해놨습니다.
예.
예.
네.
뭐 보통의 저그와는 좀 다르죠. 뭐 보통 러커를 생산하면 입구 쪽은 조이는 형태로 못 나오게 밀봉시키로 이 경기를 끝낸다면은 이미 김성대 선수는 1세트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8회 처리 상태를 빠르게 만들어주고 자원을 다 먹는 상태에서 물량전 펼칠 생각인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냥 이 입구 쪽을 그냥 좀 틀어막는 그 플레이는 이제 식상하다 이겁니다.
네. 정말 그 독특한 경기 운영, 남들과는 다른 경기 운영을 잘하는 선수가 김성대고.
아, 저격수입니다. 이거 지금 high templar mana 빼고 잡아먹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라서.
네. 네. 오! 잔방 두 방. 야야, 와. 야, 오히려.
네. 이게 지금은 저렴한 유닛을 가지고 high templar 뭐 많게는 둘 셋까지 잘라낼 수 있다면은 효율적이겠지만 이 맵은 어쨌든 오디세이 본진 쪽에서 본진과 앞마당 쪽에서 가스를 동시에 세 통 활성화시키면서 순간적으로 이 high templar의 양을 엄청 확보할 수 있거든요.
네.
dragoon과.
네.
이런 것들이 나중에 중반 이후에 적의 어려움이 되는 부분인데 자, 어떤 식으로 또 벗어날까 궁금합니다.
언덕 위쪽까지 나오면서 추가 확장 기초공사까지도 준비 중인데요.
김성대가.
아까 때려놨던 overlord 지금 정리를 했고, 자, 나갑니다. templar가 7기, 제 눈에 보는 6기 D 하나. 여기는 넥서스 올라가고요. 지금 10시 쪽까지 추가 확장 좀 올리면서 자원 채취 원활하게 되고 있는 저그입니다.
예, 지금 병력 좀 아래쪽으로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오오.
어차피 위쪽 시야는 잡고 있기 때문에 병력 안 나온다는 거 알거든요.
네. 네.
보통 다른 맵보다 지금은 dragoon과 high templar가 훨씬 더 많이 활용될 수 있는, 단위 시간당 high templar가 많이 보유될 수 있는 맵이기 때문에
오. 네.
드랍인가요?
와, 지금 위로 올라갑니다.
위치 잘 잡고 싸워야 됩니다.
네, 자, 김성대 선수.
예, 지금 병력 다 빠져나가 있는 상태거든요.
네, 자, 위로 들어가는데 여기도 캐논이 하나예요.
아, 이거 본진 넥서스 위험한데요?
네, 지금 들어가서 이번에 와, 김성대 선수의 지금 굉장히 영리한 판단.
네, 일단은 전략적으로 예, 최대한 지금은 안쪽으로 상대방을 끌어들인 이후에 4기 드랍이었는데,
네, 위가 좀 박살나요. 네. 네. 자, 지금 여기까지. 와!
아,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요, 이거!
와, 시작됐습니다.
큰일이에요! 다 죽어요!
예, 다 죽습니다.
와, 와, 20kill!
15kill, 15kill. 난리야, 20kill. 예, 싹 다 털립니다.
와,
와, 김성대 선수 오늘 자, 브레인을 장착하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전략적인 의도, 이게 진출하면서도 왜 이렇게 저항이 없지 이렇게 생각도 들었을 텐데, 자, 의도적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자, 허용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와, 와, 네, 네. 지금 두 군데 자원줄에 지금 치명상을 입어가지고요.
예.
와, probe가 싹 죽었습니다. 앞마당 쪽에서.
네, 싹쓸이 당하고 여기까지 와서 와,
이거는 거의 역대급 드랍이었어요. 예.
네, 싹쓸이 drop 22kill.
없거든요, probe가 그냥. 안
네,
와,
보여요.
그렇죠. probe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도 막히고요.
네. 본진 안쪽에 드론을 좀 썰었다 손 치더라도 나머지 자원에서 드론이 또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지금은 또 Templar Archive도 날아가는 상황이에요.
네, 네. 와, 김성대. 예, 뇌생남.
야,
와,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작전이 와, 이 절묘하게 성공적으로 이어지면서요. 프로토스의 기둥을 뽑았는데요.
예.
이게 High Templar를 많이 보유한 병력이 앞으로 나오니까 굳이 상대 안 하고 뒤로 빠져 있다가 크로스 카운터를 그냥 날리는, 야, 진짜 대단하네요.
네. 아, 네. 오늘 김성대 선수 대회 준비하고 왔어요.
<laughs>
오늘 지금 보면은 경기력 정말 대단합니다.
예, 뭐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 좀 망각한 게 있긴 했었죠. 이 맵에서는 드랍이 많이 나옵니다.
네.
왜냐, 12시 확장 때문에. 프로토스는 그 이 드랍을 오버를 통한 그 드랍 자체를 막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싫어서 3시 확장을 가져갔던 건데,
GG.
취재 이번 대결 김성대 선수가 좀 기가 막힌 작전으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디세이 더블을 뺏어왔어요. 20만 원이에요.
야, 당했다. 진짜 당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예, 등골이 진짜 서늘할 만한 이런 드랍이 한번 나왔네요.
와, 와, 네,
도재욱 선수의 어떤 그 정면으로 이 히드라와 러커가 맞상대하기에는 되게 까다로운 High Templar가 거의 8기가량 되는 병력이 옵저버와 함께 dragoon과 함께 정면으로 밀고 나왔거든요.
아, 네,
근데 그거를 맞상대해주는 것이 아니라 수비적인 위치에다가 자기 병력 이 포진시키고 드랍을 통해서 앞마당과 본진 쪽을 양방향을 흔들어 버리니, 야, 이거는 뭐 도재욱 입장에서는 정말 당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걸 라이브로 봐서 행복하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12시 드랍에 대한 그 대비로 12시를 안 가져가고 3시를 가져갔던 것이 패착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설마 드랍 와봐야 얼마나 큰 피해 입겠어? 라는 생각이 그냥 경기를 한 번에 보내버린 거예요.
네, 거의 뭐 네, 싹쓸이 당했습니다.
probe가 아예 없었습니다. <laughs> 제 눈엔.
예, 그래서 자원줄 초토화시켜 승리 따냈어요.
예.